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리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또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기 전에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모세는 처가살이를 하면서 장인의 양떼를 돌보는 이름 없는 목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양떼들이 먹일 꼴을 찾아서 다니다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의 삶이 송두리째 변하게 되는 가장 극적인 모세의 삶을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논어에서는 사람의 나이가 마흔이 되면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불혹이라고 합니다. 또 오십이 되면은 하늘의 뜻을 안다고 지천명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이제 불혹도 지나고 지천명이 다 되어, 지천명도 지났는데 음, 아직도 하늘의 뜻을 제대로 알고 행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의 산은 호렙은 폐허라는 뜻인데 이후에는 시내산이라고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이후에 출애굽을 하고 나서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받게 됩니다. 모세는 나이가 마흔 즈음에, 그러니까 불혹이 되는 즈음에 동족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여든 팔십 정도의 나이가 되었다고 어, 추정이 되는데, 그래서 떨기나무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목적도 의미도 없던 모세의 삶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이, 음, 송두리째 변하게 되는 그, 그런 순간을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세 가지 정도로 저는, 음, 교훈의 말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또 그 근심을 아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앞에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 그 고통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을 알고 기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먼저 그 당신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도 보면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스스로 소개하시는데 창세기 십이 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가나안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제 지키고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리더로 모세를 부르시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은, 두 번째로는 내가 하나님을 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팔 절에 보면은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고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려 한다고 하나님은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 있고 출애굽을 한 뒤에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리라고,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음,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음, 모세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음, 자신이 없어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출애굽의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그리고 모세에게는 순종하기를 하나님은, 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배워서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모세가 불 붙은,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보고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그냥 지나갔다라면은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지도 못하였을 것이고 그저 처가살이하는 목동으로 목자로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는 것이 참으로 귀하고 힘든 일입니다. 지난 주간에는 음, 저희가 고난 주간이어서 새벽 기도를 본당에서 드렸습니다. 일 년 만에 본당에서 드리는 새벽 기도여서 저도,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좋았습니다. 새벽 기도를 드릴 때 저는 음, 기도, 개인 기도를 하는 시간에는 늘 성가대 쪽에 있는 음, 성가대 의자 앞에서 앞줄에 앉아서 저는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보니까 김준겸 목사님이 오셨으니까 이제 김준겸 목사님하고 김영수 집사님은 보면은 음, 강대상 첫 번째 그 스텝에 엎드려서 기도를 하시는데 신발을 벗고 무릎 꿇고 기도를 하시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모세가 신발을 벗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과 그런 오버랩이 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모세가 떨기나무에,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특별하게 만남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일상적으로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매일 신발을 벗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못하고 산다라면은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세상 사람들처럼 별반 다를 것 없이 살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마지막으로는 적용의 말씀입니다. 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모세처럼 같이 출애굽을 데리고 출애굽을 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늘 둘러보면서 그분들에게 믿음의 선한 섬김을, 섬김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 같으면 저는 늘 우리 목원들이 먼저 떠오릅니다. 다 다를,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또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또 믿지 않는 형제나 가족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은 알고 있는 이웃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사람을 맡기셨는지, 모세에게는 유대민족을 맡기셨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는 늘 둘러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모세와 같이 성경에 기록되는 위대한 지도자는 아니어도 주님은 작은 소자에게 물 한 잔 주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이름 없는 이를 그렇게 섬기는 사랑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또 사용하시는 것에 순종하고 또 우리 범사에 감사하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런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게 됩니다. 모세는 출애굽을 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멸하려고 하실 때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자기 이름을 지우더라도 자기 민족을 구해달라고 간구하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영혼을 내려놓는 사랑과 헌신의 지도자, 지도자였습니다. 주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시는데 나는 내 이웃이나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 그런 사랑이 우리한테 온전히 있을 때 우리는 내 이웃을 섬기면서 또 사랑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같이 가나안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과 그 후가 극명하게 바뀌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예수를 알고 그, 그 말씀을 따라서 살기 원한다고 말로는 하지만 저 자신도 제 모습을 보면은 정말 부끄럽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오는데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지옥을 갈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지난주일이, 지난주일에 부활절이었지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주님이 맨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순간에 내가 다 이루었다 하고 영혼이 떠나갔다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고난주간 동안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나에게 맡기신 사람들을 주님의 그 마음으로 섬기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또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나는 주님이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지, 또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내 이웃들과 또 우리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주변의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속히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되어서 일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또 병으로 육신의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 또 우리 주변에 빛으로 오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 또 그런 상한 심령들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은혜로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선 영어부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수고하시는 우리 영어부, 한어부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혼탁한 세상에서 미혹되지 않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